있는 종목들은 관심 가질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대표님.
라이씨 왔어요?
대표님, 뭐 보고 계세요?
우리 밸런스 북클럽 광고 하려고 광고 내용을 보고 있었는데요. 사실 저는 주식 투자뿐 아니라 뭐 인생에서 당연히 책 읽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주식 투자를 위해서도 주식 투자 관련 책을 읽는 것은 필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뭐 제가 주식책을 써서 그런 것이 아니고 저도 아무것도 모르고 주식을 시작할 단계에서 남들보다 훨씬 빨리 정착하고 성공하고 실패하지 않았던 이유를 하나만 꼽으라면 리포트 열심히 읽고 주식투자책 열심히 본 거거든요. 그래서 나보다 나은, 나보다 먼저 주식시장을 경험한 대가들의 글을 읽는다는 건 행복한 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밸런스 북클럽도 운영을 했었고, 또 작가 청문회라는 이렇게 작가를 모시고 하는 것도 운영을 했던 이유가 여러분들과 함께 책을 읽는 것들이 좋아서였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제 밸런스 북클럽 그리고 작가 청문회에 이어서 다시 한번 밸런스 북클럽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제가 원래 담당했던 북클럽을 우리 로켓 연구원님이 아침에 미국 증시 유튜브에 올려주시고 주말에도 주말 분석 올려주시고 그리고 카페에도 이렇게 글을 올려주시는 로켓님께서 이번에 밸런스 북클럽을 담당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로켓과 함께하는 구루의 매매 따라잡기 밸런스 북클럽 2기 그리고 월 2회 줌 강의가 있습니다. 당연히 주식 관련된 주식투자책을 선정하고 그 주식투자책에 대한 2회의 줌 강의를 할 거고요. 근데 이건 이게 유료냐? 엄밀히 말하면 유료는 아니에요. 유료는 아닌데 최초 입회비만 받는다고 합니다. 최초 입회비 5만원만 내면 뭐 6개월을 운영하든 1년을 운영하든 뭐 매달 회비를 내는 건 아니고요. 첫 번 입회할 때만 5만원을 내면 줌 아이디를 공유해서 한 달에 두 번씩 정해진 책에 대해서 주식 강의를 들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린다고 하니까 많은 분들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광고하는 김에 다음 주 이미 다 말씀드렸던 월, 화 이틀 동안 미라클 모닝, 월요반, 화요반, 그리고 한 번에 하는 종합반이 시작되고요. 그리고 이번 주 일요일 날이죠. 이번 주 일요일 날 제가 이제 한 달에 두 번의 강의를 하기로 했는데요. 홍세무사님과 함께 단기매매 특강을 처음으로 유료로 할 겁니다. 그래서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 오늘 댓글 이용해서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거래소 지수는 2488포인트, 0.20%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까지도 양선이 나오는 모습이었고요. 계속 제가 지금 지난주부터 말씀드렸던 가장 좋은 모습이에요. 아, 0.2 오른 게 뭐가 좋아? 2%는 올라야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은 막 급등하는 게 좋은 게 아니고요. 전일 대비 조금 오르더라도 양선이 나와야 좋고, 그리고 변동성이 낮아야 좋은데요. 최근 며칠 동안 변동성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변동성이 낮다라는 건 투자 심리가 조금씩 안정을 찾고 있다는 얘기예요. 거래소 오늘 위아래 꼬리 살짝 만들고 변동성 낮았지만 전일 대비 0.2%가 올랐고요. 반면에 코스닥은 빠졌지만 역시 0.3%밖에 하락을 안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최근 거의 한 달 동안 막 1%, 2%, 3%, 4%, 심지어 막 5% 빠진 날도 있었죠. 그래서 4월 7일 날 5%가 빠졌는데 하루에 그런 날에 비한다면 변동성이 10분의 1로 줄어든 거죠. 0.3%가 빠졌으니까. 그래서 거래소 양선, 코스닥 음선이 조금 아쉽지만, 코스닥 음선이 아쉽지만 큰 폭 하락이 아니고 작은 폭의 조정이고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기간 조정이라는 개념을 기억하신다면 당분간은 저는 치고 올라가기보단, 그렇다고 또 뭐 급락하기보단 이렇게 변동성을 죽이면서 기간 조정이 되는 게 나쁘지 않다. 그리고 실제 그렇게 될 확률이 높다. 변동성을 낮추고 기간 조정이 올 확률이 가장 높은데 오늘도 그런 정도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시가총액 상위 종목에서 삼성전자는 0.18% 상승, 뭐 지수 정도의 움직임이 나왔고요. SK하이닉스는 지수보다 조금 높은 수준의 상승, 0.9% 상승. 삼성바이오로직스가 2% 상승 나왔고요. HD현대중공업이 2% 하락이 나왔습니다. 참고로 HD현대중공업은 지난주 금요일날 역사적 신고가를 찍었고요. 시총 10위 안에, 그래서 시총 6위에 방산주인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시총 10위에 HD현대중공업. 사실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방산주가 탑10 안에, 그것도 6위까지 올라간 건 처음이고요. 반면에 조선주는 뭐 HD현대중공업이 지금 10위에 있긴 하지만 과거에 현대중공업 분사하기 전에 시총 4위까지 올라갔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조선업이 가장 활황일 때 시총 4위까지 올라갔다가 기업 분사하고 쭉 밀렸다가 굉장히 오랜만에 시총 탑10에 조선주가 올라와 있는 거다. 자, 오늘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 6% 상승했고요. 지난주에도 설명 한번 해드렸던 신재생에너지, 한화솔루션, 뭐 OCI 뭐 이런 종목들이 포함되어 있죠. 5% 상승을 했고요. 오늘 미래에셋증권, 뭐 키움증권, 메리츠금융지주, 한국금융지주 이렇게 좀 금융지주들 또는 넓게는 금융지주, 좁게는 증권주들이 많이 올랐는데요. 그게 좀 재밌습니다. 오늘 증권주가 <laughs> 오른 이유가 오늘 이재명 후보가 금투협, 금융투자협회에 방문을 해서 이렇게 좀 증권주들이 움직였다, 뭐 5,000포인트 시대 뭐 이런 말을 했다고 하는데요. 사실 뭐 그동안의 모든 과거의 대선 후보들이 주식시장에 대한 퍼센트를 말한 적이 있어요. 뭐 예전에 기억나는 게 이명박 대통령 때도 3000포인트 시대를 말을 했었고, 근데 3000을 일단 넘었으니까 그럼 이제 3000포인트 시대를 말하기엔 좀 숫자가 낮아 보이죠. 그래서 또 뭐 5000포인트 시대를 말한 것 같은데, 어쨌든 저쨌든 좋죠. 뭐 주식시장이 올라간다면. 그래서 오늘 증권주가 오른 게 뭐 그런 이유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LG생활건강이 3%, 한미반도체 2%, 그래서 좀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 오늘 조금씩 이렇게 움직임이 나오는 것들이 하나씩 보였습니다. 자, 오늘 거래대금 상위 종목에서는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 바로 아래에 상지건설이 있어요. 그래서 상지건설은 대통령 후보 관련주로 거의 3,000원에서 뭐 55,000원까지 뭐 10배 이상 급등을 했었는데요. 지난주 금요일에 음선이 나오고 오늘 한 번 더 음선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정치 관련주들, 대선 테마주들은 정말 high risk high return이니까요. 자신 있는 분들만 해야지. 나 잘 못하는데, 잘 못하시면 안 하시면 됩니다. 절대 하라고 권고를 하고 싶은 테마주는 아니에요. 다만 5년에 한 번 오는, 물론 또 이번에 또 탄핵 때문에 더 일찍 왔지만 5년에 한 번 오는 이벤트 같은 거니까 그 이벤트를 즐길 수 있는 좀 매매도 자신 있고 하시는 분들은 뭐 동참하셔도 되고, 근데 아, 나는 저런 거 싫어 안 하시면 되고. 근데 이제 저는 시장을 그대로 있는 그대로 설명을 드리니까 거래대금 상위에 또는 상승률 상위 맨날 상한가에 대선 테마 주고 맨날 있는데 제가 입을 꽉 다물고 오늘 상지건설, 대한제당, 뭐 대주산업 다 경남스틸 지금 거래대금 상위가 다 대선 관련주거든요. 근데 그걸 아무것도 말 안 하고 그냥 넘어가기에는, 그래서 설명은 드리지만 그런 내막이 있다. 너무 high risk high return이다. 뭐 대한제당도 마찬가지고요. 대주산업 같은 경우는 제가 사실은 거의 1, 2주 전쯤에 정책 관련주에서 일자리 창출 관련주, 출산 장려 관련주, 세종시 관련주 3개가 있는데, 그러니까 드러난 정책 관련주가, 근데 그 세 가지 중에 저는 세종시 관련주가 가장 흐름이 좋을 수 있다. 왜냐면 충청도 표심을 얻어야 되기 때문에 대선 공약이 세종시 행정수도 이전이 안 나올 수가 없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지금 뭐 각 당의 각 후보들이 모두 똑같은 말들을 하고 있죠. 그래서 세종시 관련주에서 오늘 대주산업, 뭐 계룡건설, 뭐 성신양회 이런 종목들이 급등을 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경남스틸 역시 대선 관련주였고 해서 대선 관련주가 거래도 많이 터지고 상승도 높았다라는 걸 거래대금 상위에서 알 수 있어요. 등락률 상위에서도 최근 들어서 뭐 대선 정국이 되면서 상한가가 거의 뭐 10개 이상씩 나오고 탑 30단 15% 이상이거든요. 굉장히 개별 종목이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그런데 그 역시 거의 모두가 대선 관련주예요. 그래서 대선 관련주가 아닌 애들을 찾아내는 게 좀 더 힘들 정도로 대부분이 대선 관련주고요.
대선 관련주가 아닌 애들 중에서 눈에 띄었던 건 온코닉 테라퓨틱스가 신고가 매매기법을 이용한다면 관심을 가질 만한 종목이었거든요. 그래서 신고가 매매기법에서 관심을 가질 만한 종목이었다. 그리고 오늘 또다시 양선이 나왔다. 그래서 이렇게 좀 제약바이오에서 신고가 근처에 있는 종목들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는 말씀 드리고요. 오늘 탑30 안에 들어있는 대선 관련주들 일일이 뭐 열거하진 않겠습니다. 어쨌든 저쨌든 인맥 관련주가 아직도 좀 이렇게 남아있는 것들이 있지만 아시겠지만 이재명 후보의 인맥 관련주들이 거의 사라졌거든요. 그래서 인맥 관련주는 지금 좀 늦은 감이 있고, 이제는 그야말로 정책 관련주가 이제 조금 더 남아있다. 그래도 한참 오래 남아있진 않아요. 왜냐면 대선 6월 3일이기 때문에 5월 중순 정도까지나 움직일까. 그래서 정책 관련주도 이제 슬슬 힘이 빠질 수도 있으니까 대선 관련주는 정말 짧게 치고 빠지는 정도의 단기 매매만 적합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대선이 끝난 이후에 이제 그럼 그 자금들, 단기 매매 자금들이 어디로 갈 것인가 해서 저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미국 나스닥에서의 빅테크의 하락, 그리고 우리나라에도 그 영향, 그래서 기술주들이 조정, 그래서 지금은 숨을 못 쉬고 있지만 대선 관련주들이 이제 끝나가는 시점에 다시 한번 빅테크들이, 그러니까 빅테크 관련주들 정확히 말하면, 그래서 우리나라에서의 미래 성장주 기술주들이 단기 매매 포인트로 새로운 재료들이 나올 때마다 움직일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오늘 좀 컨디션이 안 좋으니까 첫 줄 노래 시작!
너는 10년 결국 부자 될 거야. 화이팅!